자, 삼각함수의 그래프의 평행 이동과 주기와 그 다음에 최대, 최소를 나타내 볼게요. 자, 이 모든 값들은 모두 그래프를 이용해서 해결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차분하게 한번 넘겨볼게요. 자, 넘어가 보시면 우선 지금 앞쪽에 뭐가 붙죠? 이렇게 실수배가 붙게 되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일단 코사인 그래프 가지고 설명을 하면 코사인 x는 지금 보니까 최대값이 얼마죠? 1이고 최소값은 보니까 쭉 가니까 마이너스 1이네요. 자, 근데 여기가 2가 곱해지면, 자, 0이었을 때 원래 1이었지만 1에다가 2 곱하면 얼마가 돼요? 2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에다가 다시 뭐요? 2를 곱하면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2가 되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그래프가 결국 위, 아래로 뭐랄까요? 증가하거나 감소한 형태가 나오겠죠. 그리고 2분의 1 되면 보신 것처럼 절반으로 값들이 쭉 가서 줄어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즉 y equal a cosine x 그래프는 cosine x 그래프를 x축을 기준으로 해서 y축 방향 얼만큼? A배. 그래서 크면 위로, 작으면 그보다 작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사인도 그렇고 탄젠트도 똑같이 그렇게 그려지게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 y는 bx, y는 코사인 bx, 사인 bx, 그 다음에 탄젠트 bx죠. 자, 요건 다 결론 얘기하면 여기는 주기와 관련이 있어요. 자, 보시면 맨 처음에 지금처럼 또 파란 초록색 그래프가 코사인 그래프라면, 자, 맨 처음 건 뭐죠? 2x죠. 그럼 x가 몇 배로 빨리 증가하죠? 원래는 파이였을 때 쭉 가면 코사인 그래프는 파이였을 때 얼마예요? 마이너스 1이죠. 근데 똑같이 x에다 파이를 넣게 됐을 때 우리는 2분의 파이가 되면 어떻게 되죠? 그때는 벌써 하나의 모양이 완성이 돼야 되죠. 그럼 결국 여기가 크면 클수록 주기는 어떻게 될까? 더 빨라지겠죠. 그래서 우리는 결국 여기에 실수배를 하게 되면 각이 여기는 빨리 증가하고 여기는 각이 천천히 증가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보신 것처럼 코사인 bx는 코사인 x를 기준했을 때 조금처럼 이런 식의 배로 한다. 다른 말로 하면 주기가 이렇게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일단 이걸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됐습니까? 마찬가지로 문제에서 보시면 사인, 다음에 사인 같은 경우도 똑같이 주기를 나타낸다면 원래 사인의 주기는 얼마죠? 2파이죠. 자, 근데 원래 그냥 여기가 1x였다면 1이니까 그때는 2파이가 될 거고요. 근데 여기가 2가 되면 2파이에다가 2를 나누면 그때 파이가 되고요. 여기가 2분의 1이니까 더 줄었겠죠. 그러면 2파이에다가 얼마? 2분의 1을 곱하면 4파이가 돼서 이렇게 주기가 변하게 됩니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오른쪽 보시면요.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코사인 그래프는 지금처럼 결국은 우리는 여기서 가운데 요런 숫자가 붙으면 뭐가 바뀌는 거다? 주기가 바뀌는 거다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제 두 가지를 같이 해볼게요. 우선 평행이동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X축이나 Y축으로 우리가 똑같이 A만큼 B만큼 이동한다면 우리는 X 대신에 X-A가 되고요. Y 대신에 Y-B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주기가 바뀌는 거를 평행이동한 걸 표시할 수가 있고요. 최대 최소는 우리가 앞에서 보신 것처럼 뭐가 되죠? 지금처럼 앞에 어떤 실수배가 됐냐에 따라서 최대값과 최소값이 바뀌게 됩니다. 됐습니까? 자, 그럼 우리가 만약 예를 들어 요거를 나타낸다면, 자, 보시는 것처럼 첫 번째는 최대값은 1이 아니라 여기다 2배 했으니까 2가 되거나, 보신 것처럼 어떻게 될까요? 최대값은 1이 아니라 2가 되거나 또는 뭐가 돼요? 마이너스 2가 될 겁니다. 됐습니까? 자, 그리고 문제에서 보시면 먼저 x 앞에 자, 2분의 1에 x로 이렇게 묶어내시면요. 자, 그러면 이렇게 묶어내서 이렇게 정리된 거 보이십니까? 마이너스 3분의 2 파이가 되죠. 그러면 일단 요거는 뭘 결정한다? 주기를 결정한다. 그러면 모양이 전체보다 어떨까? 속도가 두 배로 절반으로 줄었기 때문에 주기는 두 배로 될 거고, 그 다음에 x축으로 얼만큼? 3분의 2 파이만큼, y축으로 얼만큼? 여기가 1이니까 1만큼 이동한 형태의 그래프가 그려질 겁니다. 자, 이거는 그래프와 관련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그래프를 꼼꼼히 바라보면 무슨 내용인지 알 수가 있는데요. 한 번 더 제가 설명을 수업 시간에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좀 넘어가셔서요. 결국 우리는 지금같이 이런 꼴이 나오면 일단 제일 중요한 건 뭐죠? 앞에 b로 묶어내서 다음 같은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그럼 우리는 여기서 뭘 할 수 있느냐? 자, 최대값은 원래 여기 앞에 있는 값이 1이 아무것도 없었다면 1이었을 텐데 a가 붙으면, 자, a가 붙으면 얼마가 돼요? a가 되고 작으면 마이너스 a가 되겠죠. 근데 a가 음수일 수도 있으니까 최대값은 여기에 a에다가, 그리고 요거는 뭐가 됩니까? y축으로 평행 이동한 거죠. 그러니까 최대값은 a에다가 b가 더해진 거고, 여기는 최소값은 마이너스 a에다가 d가 더해진 겁니다. 그 다음에 주기는 뭘로 결정한다? 주기는 요걸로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 파이에다가 여기 나오는 값을 이렇게 나눠주면 우리는 주기가 되겠죠. 이거는 마찬가지로 탄젠트에서도 적용되는데요. 자, 탄젠트 일단 보면 탄젠트는 알다시피 최대값, 최소값이 있어요, 없어요? 그래프를 그려보시면, 자, 이렇게 이렇게 된다면 그래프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건 무한히 커지고 무한히 작아지기 때문에 이건 최대와 최소는 없고요. 뭐만 고민하면 되냐면 주기만 고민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 값을 통해서 우리는 주기를 파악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한번 정리된 표를 한번 잠깐 보시면요. 자, 우리는 삼각함수의 주기와 그다음에 치역과 최대최소인데요. 자, 보시면 치역은, 자, 우선 주기는 여기 앞에 있는 b가 결정을 하겠죠.
그 다음에 주기는 그래서 양 모두 다 b로 나눠주고 원래 사인의 주기는 2파이고 코사인의 주기는 2파이고 탄젠트 주기는 파이기 때문에 거기에 b로 나눠주면 우리가 그래프의 주기를 알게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치역이란 결국 뭐가 돼요? 최대값과 최소값, 최소값과 최대값, 최소값과 최대값을 표현할 수가 있겠죠. 자, 보신 것처럼 앞에 있는 실수배에 대한 부분들을 나타내고 그 다음에 요거는 뭐가 돼요? y축으로 평행이동한 게 나오겠죠. 근데 대신 탄젠트는 어차피 실수 전체 집합이기 때문에 x축이든 y축으로 평행이동해도 치역은 똑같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최대값은 지금 보니까 가장 클 때가 얼마냐면 절대값 a의 d가 되는 거고요. 최소값은 절대값 a의 d 똑같습니다. 근데 차이가 있다면 여기는 마이너스가 붙는다 정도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간단하게 하나 요거 갖고 설명을 드리면요. 자, 우리는 일단 이걸로 먼저 주기를 나타내자. 먼저 치역을 나타내자. 치역은 원래는 사인 그래프는 마이너스 1에서부터 x는 y는 1 사이에 존재할 텐데 여기에 4가 곱해졌으니까 새로운 그래프는 뭐가 돼요? 마이너스 4에서부터 y 다시라고 할까요? 요건 4가 되니까 아, 결국은 최소값은 마이너스 4고 최대값은 4가 되죠. 자, 그 다음에 주기는 얼마가 되냐 그랬더니 원래 사인의 주기는 2파이였죠. 근데 여기에 보니까 2분의 1 곱하기 x가 있으니까 분모에 2분의 1이 붙겠네요. 그럼 정리 여기는 4파이가 되겠죠. 그래서 아래쪽에 보시면 정답이 나와 있죠. 어떻게? 자, 보시면 요거의 최대값과 최소값은 마이너스 1과 1이었는데 4가 곱해지면 4, 4배만큼 증가했을 거고요. 또 감소했을 거고, 그 다음에 주기는 원래 2파이인데 여기에 2분의 1 곱해지니까 4파이가 되는 겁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이 제가 문제를 풀면서 좀 차분하게 풀 테니까요. 한번 개념은 눈으로 보는 정도로만 보시고 문제를 풀어보신 다음에 그리고 다시 개념으로 보시면 이해가 좀 더 잘 될 겁니다.